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샤론로즈마스터 김지수입니다. 10년 전 저는 남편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으로 조금이나마 나아지기 위해 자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월급을 받던 직장을 그만두고 휴대폰 매장을 운영했었는데요. 그러던 중 손님으로부터 애터미를 전달받았습니다. 다단계 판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지만 경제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다른 돌파구가 필요했어요. 애터미 세미나에 초대를 받고 강의를 듣게 되었는데요. 들어보니 이 사업 비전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쩌면 내가 찾던 돌파구가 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특히 애터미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던 비싼 제품들보다도 훨씬 품질이 좋고 저 같은 서민도 편하게 가격 부담 없이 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았어요. 제가 처음으로 사용한 제품은요, 애터미 이브닝 케어의 폼 클렌저입니다. 저는 악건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피부 관리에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들어도 폼 클렌저 하나로만 세안을 했었는데요. 애터미 폼 클렌저를 사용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뽀득뽀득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보통 뽀득뽀득한 느낌 뒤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거든요. 그런데 애터미 폼 클렌저는 세안 후 건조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서 와, 이 제품, 이 성능에 이 가격이라면 정말 평생 쓸 수 있겠다 싶었어요. 아니, 평생 쓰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이브닝 케어 폼 클렌저가 괜히 베스트셀러가 아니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업을 진행할 때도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애터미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피부톤이 어두워서 10명 중 8명 정도는 저를 동남아 사람으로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사람 맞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지금은 얼굴 톤이 많이 밝아져서 그런지 아무도 저에게 한국 사람 맞냐고 물어보지 않습니다. 예전부터 저를 알던 많은 분들은 특히 제 피부 변화에 호기심을 가지시는데요. 피부 톤뿐만 아니라 매끈하고 촉촉해졌다며 화장품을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생겼어요. 이 또한 물론 애터미 제품 덕분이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의 베스트 제품인 이브닝 케어 세트와 함께 20, 30대 젊은 연령층에게는 스킨케어 시스템 더페인과 더마리얼시카 라인을 추천하고 있고요. 저와 연령대가 비슷한 40대 이후분들에게는 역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피부 쪽에 자가면역 질환인 건선도 있고 당뇨도 있기 때문에 염증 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는데요. 염증에 좋다고 알려진 노니를 추천받아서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특유의 밋밋하면서도 역한 향, 이 비린맛 때문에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애터미에서 노니 제품이 출시되었을 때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했는데요. 떨리는 마음으로 먹어보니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애터미 오롯이 담은 유기농 발효 노니, 특허받은 제조공법으로 노니 특유의 역한 맛을 잡았다고 합니다. 노니의 맛 때문에 꺼려지셨던 분들은 애터미 노니로 다시 한번 건강을 챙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요. 최근에 노니 제품이 리뉴얼되어 더욱 새롭게 탄생했는데요. 용량이 600g에서 1000g으로 더 많아졌고요. 파우치 타입에서 유리병 타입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가격도 기존 제품 대비 그람당 43%나 절감되었고요. 이제는 원하는 만큼 부담 없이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코코넛 슈가, 깔라만시, AON CD 시럽으로 맛과 향도 더더욱 달콤하고 상큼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존 노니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 먹은 건가 싶었던 작은 용량이었는데요. 지금은 작은 잔에 가득 채워 먹고 싶은 만큼 마시니 제대로 먹은 듯 합니다. 이제 곧 명절이 다가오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도 제대로 못 만나는 이 시기에 가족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특별한 선물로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양배추의 풍부한 영양과 과일 농축액으로 맛까지 잡은 애터미 유기농 양배추즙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희석하지 않은 발효원액 그대로의 콤부차도 좋은 선물 세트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나이가 듦에 따라 또 자외선으로 인해 매일매일 우리 몸에서 소실되는데요. 이 콜라겐의 소실이 피부 탄력 저하와 주름 생성, 그리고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콜라겐의 유지뿐만 아니라 관리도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제품이 바로 애터미 이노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을 피부 속부터 근본적으로 채워주는 이 제품은요, 흡수가 잘 되는 어린 콜라겐 펩타이드를 사용하였습니다. 게다가 동일 기능성 원료 기준 최대 함량 3270mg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식약처의 인정을 받은 이중 복합기능성 제품이고 히아루론산, 엘라스틴, 세라마이드, 비타민C도 함께 함유하고 있습니다. 맛 또한 복숭아 아이스티와 비슷해서 정말 맛있어요. 액상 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애터미 이노콜라겐으로 피부 속부터 근본적으로 채워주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이노콜라겐과 함께 제가 가장 잘 챙겨 먹는 제품입니다. 아름다움과 여성 건강을 위한 열매가 바로 석류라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바로 애터미 석류미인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일반 식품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엄연히 건강 기능 식품입니다. 30단계 특허받은 제조공법으로 터키 안탈리아에서 재배한 고품질의 석류만을 선별해서 사용했고요. 석류 농축액의 주요 기능 성분인 엘라그산이 같은 양의 석류 생과즙에 약 26배나 함유되어 있습니다. 스틱 젤리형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 석류미인의 원료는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되었고요. 기술혁신 분야 국무총리상과 비타푸드 아시아상을 수상하였으며 세계 여성발명대회 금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애터미 석류미인이 여러 상을 수상한 이유가 있겠죠? 성인 여성을 대상으로 8주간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피부 수분량 증가와 피부 표면의 수분 손실량 감소, 각질량 감소가 확인되었고요. 또한 갱년기 현상에 유의적인 개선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한 포를 먹어도 제대로 드시고 내 몸이 촉촉해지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간식으로도 훌륭한 제품이고요. 40, 50대 분들은 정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애터미 석류미인 66,000원으로 촉촉한 피부와 함께 더 아름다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식습관이 빨리 먹는 편이기도 하고 종종 과식을 하게 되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챙겨 다니는 제품이 있습니다. 3대 영양소의 대사를 돕는 조효소 비타민 복합 포뮬러 파인자임입니다. 답답하다 싶을 때 파인자임 한 포를 먹어주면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애터미 파인자임에는 조효소 비타민 3종과 9종의 소화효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조효소란 미네랄, 비타민 등으로 효소의 역할을 돕는 효소의 지원군 역할을 합니다. 조효소 비타민 3종에는 3대 영양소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1, 판토텐산, 비오틴이 있습니다. 비타민 B1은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하고요. 판토텐산과 비오틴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합니다. 부원료에는 열대 과일인 파인애플 자체를 동결 건조한 분말을 함유했는데요. 달콤한 맛은 물론 소화 촉진 효능까지 도움을 줍니다. 저는 앞서 명절 선물 세트로 제격이라고 추천드린 오롯이 담은 유기농 양배추즙과 파인자임이 없으면 불안할 정도로 항상 챙기는 저의 SOS 제품입니다.
애터미 제품을 전달할 때는 상대방의 니즈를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현재 건강 상태나 드시고 있는 제품을 먼저 파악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 제품과 비교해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제품을 추천해드리면 많은 공감을 받습니다. 상대방을 세심하게 관찰해보면 그분들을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메이크업을 화려하게 하는 분들은 미모에 관심이 많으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을 먼저 추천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건강에 관심이 많을 거니까 건강식품을 먼저 추천합니다. 까다로운 소비자는 그 자리에서 인터넷을 검색하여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비교해드리면 제 이야기에 어느새 공감을 하십니다. 애터미 사업은 무엇보다 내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제품을 먹어보고 사용하면서 만족해야 하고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변화된 모습이 보이면 고객들은 자연스럽게 제품을 신뢰하게 됩니다. 제품을 많이 팔겠다는 세일즈식 접근보다는 내가 변화된 모습을 자랑스러워하며 어떤 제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이야기하면 당장은 아니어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소비자로 돌아옵니다. 요즘은 언택트 시대이니만큼 아이들도 모두 줌으로 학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학원 수업도 줌으로 듣고 있으니 그야말로 줌 전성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자라면 어쩌면 직접 만나는 것보다 화상으로 소통하는 것을 더 편하게 여길지도 모르겠어요. 어른들도 이제는 카페에서 직접 서로 얼굴을 마주하기보다는 서로 줌이나 페이스톡 등 다양한 화상 방법으로 소통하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이런 시대적 트렌드에 발맞춰 저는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줌카페를 자주 오픈합니다. 사업보다는 제품에만 초점을 맞춰 서로 이야기하며 제품을 화면에 직접 보여주고 어떤 맛인지, 어떤 향이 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자세하게 안내합니다. 그리고 피부톤이 어두웠던 제가 어떤 제품들을 사용해서 이제는 환하고 밝은 피부를 가지게 되었는지도 함께 말씀드립니다. 지인들의 제품 사용 후기 및 사례나 소비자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Q&A를 같이 줌카페를 통해 공유함으로써 소비자들과의 관계를 계속 형성해 나가고 있는데 반응이 꽤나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줌카페를 활용해서 소비자들과의 관계의 끈을 계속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언니가 한 분 계시는데요. 그냥 꾸준히 소비만 하시다가 얼마 전부터는 사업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걸 이루어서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고 모든 것이 편한데도 애터미 사업과 제품을 통한 매 순간이 감동이라고 하십니다. 그 말을 들으니 나보다 나은 삶을 사는 것 같았던 저런 분들에게도 내가 뭔가 해드릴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저 또한 매 순간이 감동이고 행복합니다.
애터미 사업을 통해서 시간의 자유를 누리며 편하게 여행하는 것이 그분의 소원인데요. 저는 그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알아갈수록 행복해지는 애터미 제품과 사업. 이것이야말로 우리 모두의 비전이 아닐까요? 저는 애터미를 만나고 악건성이었던 피부가 예뻐지고 환해졌고요. 건성과 당뇨로 고생했지만 이제는 훨씬 건강해졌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로 너무 힘들었던 제가 애터미를 만난 뒤 희망적인 삶으로 바뀌었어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는 꿈도 꿀 수 없었던 멋진 변화입니다. 여러분들도 애터미 제품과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기대하시는 멋진 삶을 꿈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의 샤론로즈마스터 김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